유라 무서워도 못 내려준대.
안녕하세요 해봐.
뭐?
안녕하세요.
<laughs> 세율이 뭐예요? 뭐 먹으러 왔어요? 무슨 밥? 설렁탕 먹으러 왔어요?
왜 이렇게 늦게 온?
글쎄.
좀 이따 책 너무 좋네.
아니야.
뭔가
어우,
똥을 많이 쌌네.
그런가 봐.
저거, 저거!
관람차?
응, 관람차. 케이블카야.
케이블카 타고 어디 가요?
응, 산 올라가요.
그래, 가서 재밌게 구경하자.
네. 정답. 이놈가 그래요.
우리 올라가고 있어, 계속.
어, 어, 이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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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오늘은 기분이 좋아요?
네. 어, 우리가 저거 타고 올라가서 재밌게 이렇게 내려가. 좋아.
아, 우리 산에 왔네, 진짜로.
와, 잘 걷네.
은유라, 케이블카 타고 진짜 산에 왔네. 부드럽네.
참, 엄마, 엄마 머리 달아.
이거? 너는 빨간 거 예쁜 거 달고 엄마는 <laughs> 이거 초록색 달아? <laughs> 안 예쁜데?
응, 엄마.
은찬! 은찬이 뭐해요? 은유라 올라오니까 어때요? 우리 산 꼭대기에 올라왔어.
저기, 저기 뭐예요? 저 옆에 있는 거 뭐예요? 구름 위에 있어, 우리.
완전 꼭대기는 아니지만. 은유라 하얀 거 봐봐. 저거 다 구름이야.
알아.
그러니까 기분이 어때요? 응? 은유라 산 꼭대기에 올라와 보니까 기분이 어때?
왜 돈 던지니? 아, 나 진짜.
물놀이 때 가고 싶어.
물놀이터.
물놀이 하는 게 소원이야?
야, 물놀이 여름 내내 갔는데 또 가? 어?
그거는 여섯 살 돼야 갈 수 있어.
구름이 먹고 싶어요.
구름이 먹고 싶어요?
응, 솜사탕처럼. 근데 누워.
피할 수 없을걸? 어? 움직였지?
아니야.
피었습니다. 무화꽃이 피었습니다. 무화꽃이 피었습니다.
할머니, 보고 싶었어요.
할머니 잘 먹겠습니다.
오늘의 전학생을 이들아래.
진짜.
이들아.
전학 좀 그만 오라고 해요.
밥은 언제 먹어요? 계속 놀기만 하고.
밥 먹어요.
아니, 이들아 이미 왔어.
그럼 어우, 누워 <laughs> 같이 눕는 거야? 아니, 안녕.
나 창문 안 닫을 거야.
응, 알았어요. 안녕. 하연이 손 뽀뽀.
나 계속 가져갈 거야. 와, 돌 까졌다.